항상 아내를 존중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지켜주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항상 남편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지혜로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아내의 마음에 공감하고 헤아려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남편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기쁠 때나 힘들 때나 가장 힘이 되는 친구 같은 아내가 되겠습니다.
저를 위한 아내의 올바른 조언을 잔소리로 생각하지 않고 인생의 지침으로 새겨 듣도록 하겠습니다.
내 기준에 남편을 맞추려 하지 않고 생각의 차이는 대화를 통해 풀어나가겠습니다.
처음 고백하는 날의 약속처럼 항상 사랑하며 행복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우리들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남편을 본받아 지금에 안주하지 않고 함께하는 미래를 준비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서로의 존재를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평생의 단짝 친구가 되어 행복하게 살 것을 여러분들 앞에서 다짐하며
힘들 때나 이 순, 힘들 때 이 순간을 기억하며 함께 이겨내는 슬기로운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육일 신랑 이성혁.
신부 김유진.